S12? 아, 곽연지. 아, 자, 본인 소개.
네, 안녕하세요. 2008년생 S12 곽연지라고 합니다.
아,
<laughs>
근데 08년생이면 몇 살이죠?
저 올해 고등학교 입학했어요.
아, 그래. 나 사춘기 지났고.
네.
아, 연습생 때 사춘기였었어, 그럼?
네, 약간.
아, 그럼 그때 이제 그 저기 멤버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이제 뭐 말도 좀 덜 했고 뭐 이런 게 있었겠네?
네.
어, 그래?
<laughs>
네.
아니, 좀 사춘기 좀 끝물인데?
아, 그래. 자, 그럼 말이죠. 우리 저 연지 양이 개인기가 동전 댄스가 있네요? 그게 뭐예요?
아, 이게 손가락에 제가 동전을 이렇게 세우고 고정시킬 수 있는데 그 상태로 춤을 출 수 있어요.
어. 어. 아, 그래?
어? 이거 보고 싶은데?
어, 그거 괜찮은데? 어.
어, 뭐야?
아, 동전을 세우네.
<laughs> 랄랄라. 그 사비 한 번만 불러주세요. 랄랄라.
어.
아, 그래도 좀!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됐어, 됐어.
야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유 불문하고 요거 괜찮아.
어, 이거 괜찮아.
오. 랄랄랄랄랄라. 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봤을 땐 팀의 대표 개인기 한 top 3 정도에 들만한 괜찮은 거예요.
근데 어쩌다가 동전을 올려놓는 계기가 됐어요?
어.
아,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되거든요. 모든 사람이 약간 되는 사람이 있고.
어, 손가락 봐. 어, 어떻게? 어.
근데 제가 여기서 좀 많이 파여서 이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동전을 세우는 겁니다.
아, 파였어. 오, 뭐야. 오, 이거 왜 이래? 어, 이거 왜 이래? 어, 이거 보여줘 봐봐. 어, 이거 봐봐. 아니, 나 여기 봐. 여기 파인 것처럼 비슷해. 와, 어, 그러네.
연지 손이 좀 특이하네.
그래서 이렇게.
어, 그러네.
<laughs>
어, 연지 괜찮아. 어, 연습 좀 해봐봐.
네.
아, 그래. 아유, 아유, 자, 박수. 아, 그래. 아. 아.
연지가 귀엽네.